자, 마지막은 베르멘티노. 이게 원산지는 코르시카 섬이래요.
코르시카 섬.
음, 코르시카 섬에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걸 지금 키우는 데가 그 밑에 있는 사르데냐 섬, 그 위에 있는 피에몬테, 그 옆에 있는 토스카나, <laughs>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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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 라인에서 키우고 있는데, 그러니까 토스카나, 리구리아, 아까 제노바 있는 쪽, 그 다음에 사르데냐, 여기서 이제 베르멘티노라고 부르고, 피에몬테에서는 파보리타라고 부르는데, 파보리타가 원래는 와인을 잘 안 만들고 집어먹는 포도였대요.
요 라인. 음. 아, 그래요?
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포도에서 favorite, favorite, 그래서 파보리타라고 불렀다고.
아,
여기는 이제 콜리디 루니라는 지역인데, 그러니까 토스카나에서 그 리구리아로 이렇게 넘어가는 쪽이거든요.
이쪽. 음. 요 중간쯤?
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 토스카나의 북서쪽 끝에서 리구리아의 이제 남동쪽 끝쪽에 넘어가는 쪽인데, 이거를 제가 그때 한번, 그러니까 비니탈리 갔을 때 수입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부스를 한번 훑은 적이 있었어요.
음.
근데 이상하게 토스카나 쪽에 있는 건 왜 이렇게 맛이 없고, 와이너리가 토스카나 쪽에 있는 건 맛이 없고 리구리아 쪽에 있는 건 맛있는 거야.
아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이거 지금 스쿠러에도 콜리디루니 하나 있는데 그것도 리구리아 쪽 거예요.
그러니까 걔 리구리아.
음, 얘도 리구리아 지도가 있는 걸 보니까 리구리아 건가 봐요. 그쵸? 재작년에 갔을 때 원래 제노바에 하루 이틀만 있고 발레다오스타 아니면은 피에몬테를 갔어야 되는데 제노바가 너무 좋아서 거의 며칠을 눌러 앉았었거든요. 와인은 아니야. <laughs> 미안한데 <laughs> 와, 음식은 맛있고 와인은 아니야. 근데 거기에는 레드 그렇고 화이트도 그렇고 좀 약간 묽어요, 와인이 다. 아무래도 다 해산물이랑 먹을 생각을 하니까 레드 와인도 다 약간 묽게 만드는 거 아닌가 싶긴 해. 한번 먹어볼까 이제?
오케이. 한번 드셔보시죠.
어, 얘는 약간 무거운 쪽으로 aromatic하다.
네. 보통 aromatic하다면 막 향이 팡팡팡 터지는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이, 어 맞아, 진중해.
음. 진중해.
나랑 스타일이 완전 달라.
소파에 딱 앉아있는데 그냥. <laughs> 아.
아, 근데 향은 진짜 좋아. 근데 일단 보통 aromatic한 애들 같은 경우가 플로럴한 뉘앙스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리는데, 저는 아카시아 쪽 계열은 솔직히 aromatic하다기보다는 이런 honeysuckle? 약간 노란 꽃 계열?
음, 음.
이런 느낌이 있어야지 확실히 aromatic하다고 좀 생각을 해요. 향은 진짜 압도적으로 좋네요.
음. 어, 얘는 산도가 되게 좋아.
아,
향에서는 산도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뒤에 산도가 잘 치고 올라오네.
음.
이런 애들은 이제 생선 구이랑 먹으면 맛있지.
아, 그 이탈리아식 생선 찜.
특히 막 pan fry 같은 거. 그러니까 어, 찜, 뭐 그냥 오일이랑만 해가지고 간단하게 허브 조금만 넣어서 찌거나 뭐 pan fry거나 그 오일을 쫙 해가지고
응. 그러니까. 아! 우리 맨날 그 생선 할 때 그 올리는 허브 뭐였죠?
타임 따봉이지.
근데 얘는 향이랑 다르게 확실히 좀 반, 입안에서 딱 먹었을 땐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 향에서는 조금 아 되게 좀 묵직하겠다, 헤비하겠다 했는데 이런 산도가 딱 잡아주니까 밸런스적인 측면? 확실히 좋고, 베르멘티노는 솔직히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 tasting을 했을 때도 그렇고 음식이 딱히 서, 떠오르진 않거든요. 워낙 입안에서도 향이 지배를 하다 보니까. 근데 얘는 딱 먹자마자
여기가 이제 원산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음식이 바질 페스토.
<laughs> 딱 떠오르잖아.
너무 좋은데?
그 다음에 그 참치 타르타르가 아니라 타다끼 같이 하는 거.
아!
그러니까 카르파초. 그것도 이 동네 음식이고, 그 다음에 그 멸치튀김, 그러니까 엔초비 튀김. 뭐 그건 어느 나라 어느 동네나 있긴 하지만 여기 이제 길거리 음식이 그거니까. Fritto misto. 여기 완전 그냥 그 오징어랑 새우랑 생선이랑 해가지고 만큼 튀겨주는 거.
진짜 맛있겠다. 아, 근데 이거는 바디감 치고 산도가 진짜 좋아가지고 그 프리토 종류랑 진짜 잘 어울릴 것
잘 어울릴 것 같아. 그 우리나라에도 있는 이탈리, 그 제노바에도 있는데 거기는 이렇게 약간 통유리 건물에 바닷가 바로 앞에 있어요.
같아요.
항구 바로 앞에.
어.
거기는 그러니까 로우 피시 되게 많이 팔아요. 거기 앉아가지고 이런 거 시켜놓고서는 밖에 보면서 먹으면 뭐 천국이지.
근데 확실히 조금 그런 해안가 쪽에서 재배되는 이런 포도 품종? 아니면 거기서 만들어지는 와인들 이런 걸 먹어보면은 약간 짭조름한 느낌이 전반적으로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.
응, 맞아.
솔직히 저는 베르멘티노를 집중해서 tasting은 잘 안 해봤거든요.
응.
약간 향긋하고 그냥 조금 벌컥벌컥. 근데 이렇게 집중해서 마셔보니까 이런 aromatic한 향 속에도 솔직히 이 정도? 어느 정도 비율은 짭조름한 뉘앙스도 있고 입안에서도 있다 보니까 이게 솔직히 오늘 제일 밥 땡기게 만드는.
그러니까. <laughs> 그냥 지금 제일 배고픈 거 아니야?
아! 아니 근데 이게 다 떠나서 솔직히 딱 먹었을 때 음식이 바로 딱 뭐랑 매칭하면 맛있겠다 했을 때는 얘가 딱 떠올랐던 것 같아요.
음.
아, 내가 너무 잘 골랐어. 내가 골랐어.
확실히 우리가 좀 익숙한 음식이랑 잘 떠올라서 그런 것 같긴 해.
아, 맞아요.
토로테스는 우리가 좀 안 익숙하고 요리 안 해본 음식들이 떠오르니까 많이 떠오르지 않았던 것 같고,
조금 빡, 아. 알바리뇨는 그냥 총괄적인 해산물들이 떠오르다니까 뭔가 아 그냥 맛있겠다라는 느낌이면은 음, 음.
뭐 그냥 뭐 조개찜 하든 조개구이 하든 뭐 생선구이 먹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얘는 뭔가 딱 뇌리에 떠오르는 특정 음식들이 떠오르니까
음, 그럼 이제 뭐 밥 좀 먹으러 가볼까요?
좋습니다. 자,
그럼 저희는 오늘은 이만 배고파서 더 이상 안 되겠어요.
네.
위에 빵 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이만 마치고 다음에 또 즐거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다음번에는 이름을 갖고 방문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왜? <laughs> 감사합니다.